국민이 걱정하는 국정감사가 아니라 아, 국민을 걱정하는 국정감사가 되길 바라고, 또 세종시 을 강준현 의원입니다. 어, 먼저 질의에 앞서 어, 수도 이전 표현과 또 이해찬 대표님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본 의원의 견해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여전히 서울이고 서울로 유지되어야만 합니다. 세종시는 국가균형발전 가치 아래 행정수도 완성이 목표입니다. 그 목표는 사회적 합의가 대전제입니다. 다음은 이해찬 대표님 표현에 대해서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강 유람선을 타시다가 안내 방송에서 안내원이 아름다운 수도 서울의 역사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 아파트 값을 설명하더란 말입니다. 저거는 백억짜리고 저거는 칠십억짜리고 저거는 백이십억짜리고 저기는 모 대기업의 총수가 살고, 이런 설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찬 대표님께서 현장 상황을 설명하신 겁니다. 이 사실은 이해찬 대표님께서 제 지역구에 사시기 때문에 수차례 확인했고 영상을 보시면 알 겁니다. 세종을의 강준현입니다. 저는 의혹이 아니고 근거 없는 사실이 아니고 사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건축 사업으로 그 개발이익 사유화 방지를 위해서 재건축 부담금 제도의 안정적 운영을 바라면서 의혹이 아닌 근거를 기본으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천십이 년부터 재건축 부담금 부과유예가 두 차례 있었지요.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 주택시장 안정, 재건축 사업 활성화 등을 고려해서 일 차 유예, 이천십오 년부터 십칠 년 미현, 미실현 이익에 대한 부과 반대, 재개발 사업과 형평성 문제로 이 차 유예, 구월 이십삼일 서초 반포 삼주구 재건축조합에 통지된 재건축 부담금 예정액을 기준해서 부과 유예를 받은 주요 네 개 조합 면제 금액을 제가 계산해 봤습니다.
네네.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입니다. 약 삼조 천이백사십팔억 원입니다.
네 개 조합입니다. 삼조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요번에 재건축 부담금 예정 통보를 받은 서초 반포 삼 주구 조합원 수 천사백구십 명이 내야 될 돈이 무려 육천억 원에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전체 조합으로 확대하면 감면 금액은 어마어마하게 증가할 겁니다. 당시 법안 통과로 인해서 지자체 개발을 위해 비용, 사용될 비용이 증발하고 말았습니다. 이 재건축 부담금은 장관님 잘 아시겠지만 지자체로 배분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국민 임대주택을 건설한다든가 도시 재생 비용으로 쓴다든가 또 우리 서민들의 주거복지 증진, 주거환경 개선 등의 어떤 공익적인 목적으로 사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질의 드리겠습니다. 재건축 부담금은 소유자의 노력보다 정부의 계획이나 승인으로 발생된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지역사회에 환원해야 된다고 보는데 우리 장관님의 생각을 듣고자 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에 공감하고요. 말씀.
두 번째 질의로 들어가겠습니다. 민간 임대사업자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이것도 의혹이 아닌 사실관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등록 민간 임대주택의 현황을 보니까 소수의 민간 임대사업자가 상상을 초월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언론에도 많이 나왔고. 등록 민간 임대사업자가 오십삼만 명이 백육십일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중에 서울 서초구 거주하시는 한 분은 칠백육십 호를 가지고 계십니다. 상위 십 명이 평균 오백이십팔 호를 가지고 있어요. 야, 이거는 뭐 제가 뭐 생각 못했습니다. 서울의 임대사업자 삼십 퍼센트인 오만 사천 명이 강남 삼 구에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더구나 경제 능력이 없는 십 대도 이백삼십육 명이 사백삼십이 호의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폐단을 가진 등록 민간 임대사업을 자동 말소로 유인하고 있는 거 맞, 맞죠, 장관님?
네네.
네네. 단기 사 년 임대하고 또 장기 아파트 매입 임대 폐지로 인해서 연말까지 사십육만 팔천 호, 그 다음에 누적 금액으로 이십삼 년까지 팔십이만 칠천 호가 자동 말소될 예정입니다.
네네.
자, 그러면 국토부가 가지고 있는 백이십칠만 호 수도권 공급 계획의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 시장에 간접 공급되는 효과가 있을 거라는 제 생각인데요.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애초에 정부에서 등록 민간 임대주택 사업자에게 뭐 세제, 세제 혜택을 줬지요. 그래서 양성화하겠다는 목적대로 시장이 작동했는지 장관님 생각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 제도가 도입된 거는 이제 구십 년대부터 도입이 됐는데, 어, 이번에 임대차 삼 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굳이 이 제도를 같이 유지할 필요가, 아, 실효성을 다했다고 판단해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뭐 사 년 임대도 줄이고 아파트나 이런 데에 대해서는 팔 년 장기 임대도, 어, 줄이는 방향으로 제도 개선을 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근본적으로 저는 공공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수가 독점해서 부를 축적하지 않도록 제도를 손질한 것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